하이연세산부인과 장시원 원장입니다. 오늘은 하이푸를 했을 때, 시술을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해서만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 말씀드렸지만 하이푸는 굉장히 큰 에너지를 쏘아대는 시술이기 때문에 정확한 타겟팅이 안 되고 다른 부위에 뭐 조사가 된다면은 그 부위 어, 장기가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, 당연히. 그래서 일단은 그 자궁 근종이라든지 선근증에 정확하게 타겟팅을 해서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한 건데, 간혹 생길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한 뭐 무시무시한 얘기들이 인터넷에 막 떠돌고 있거든요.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시니까 아마 치료를 결정을 할 때 굉장히 주저하게 될 거예요, 대부분이. 그리고 실제로 환자분들이 하이푸를 하고 싶은데 합병증 얘기가 너무 무서워서 겁나서 못하겠다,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가장 흔하게 생길 수 있는 합병증들을 열거를 하고 과연 이거에 대한 대비책이나 예방책이 있을 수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장 흔한 게 어떤 거냐면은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. 왜 화상을 입을 수 있느냐? 첫 번째는 이전에 이제 수술 받은 경력이 많으신 분들, 그러니까 뭐 제왕절개라든지 뭐 난소 수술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기타 뭐 위에 관련된 수술, 어쨌든 복부에 관련된 수술이 했었던 그런 상처가 있으신 분들은 그 부위에 치료를 했을 때 그 상처가 초음파를 흡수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상처 부위뿐만 아니라 밑에 뭐 근막이라든지 어떤 피하 지방도 그 초음파를 흡수할 수 있는 어떤 중요한 매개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치료 시간이 길어지면은 얘가 이제 점점 피부까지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뜨거워짐이 보통은 환자분들이 의식이 있다면은 대부분 환자분들이 얘기를 하거든요. 뜨겁다, 힘들다. 근데 만에 하나 이제 수면 마취라든지 그랬을 경우에는 얘가 계속 뜨거워져도 못 느끼게 된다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심각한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, 음, 어떤 경우에는 조금 이제 환자분들이 너무 또 묻어내서 뜨거워짐도 참는 분들도 가끔 가다 있으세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화상을 입을 수가 있는데, 이제 화상이 이제 소위 말해서 경증의 화상이면은 보통 뭐 약물 치료하고 그냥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, 사실은. 그렇지만은 뭐 이, 삼 도 이상의 화상을 입었을 경우에는 조금 이제 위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일단은 화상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사실은 수면 마취라든지 전신 마취라든지 그런 걸 안 하는 게 최선이에요. 그래서 어 저희가 시술을 할 때 저희도 이제 항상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시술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이런 합병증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사실은 환자분들이 이제 시술할 때 통증을 느껴서 의사 입장에서도 환자 입장에서도 사실은 수면 마취를 하는 게 제일 좋긴 하죠. 편하고. 그렇지만은 여자로서 지금 뭐 상처가 생긴다는 거, 그리고 화상은 또 상처랑 좀 다른 의미거든요. 그 부위가 괴사가 일어나거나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많은 뭐 심리적 또는 미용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수면 마취라든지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는 예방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제가 겪었던 분 중에 조금 화상 정도가 조금 높아졌던 분들이 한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분은 이제 수면은 안 했는데 치료를 좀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, 그래서 좀 열심히 했는데 또 너무 잘 참으셔가지고 그렇게 생긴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럴 수는 있다. 그렇지만은 어쨌든 저희가 잘 치료를 해서 그렇게 추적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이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좌골신경, 그러니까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어떤 열에 의해서 자극이 돼서 저림 증상이 생기거나 심지어는 뭐 하체에 발이 잘 안 들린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보통은 그렇게 생기는 이유가 단순히 이제 하이푸를 통해서 초점을 맞춘 구역이 신경 부위는 아니지만은 저희가 이렇게 치료를 막 하다 보면은 자궁에서 계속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 자궁의 열이 점점 높아지고 일부 열이 뒤로 넘어가면서 신경을 자극하기 시작해요. 그래서 실제로 시술을 하고 있는 동안 환자가 갑자기 그 시술하는 횟수에 맞춰서 쩌릿쩌릿한 느낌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건 뭐냐면은 열이 신경에 전달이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때리는 게 아니라 자궁에 때린 열이 일부가 소위 반사가 되거나 이렇게 해서 그런 자극이 될 수가 있다는 건데, 그 자극되는 횟수가 뭐 수회 정도로 끝난다 그러면 대부분은 별일 없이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은 그게 뭐 삼십 회에서 육십 회, 백 회 이런 식으로 횟수가 굉장히 늘어나면은 이게 단순히 저림 증상뿐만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뭐 다리를 들기가 갑자기 힘들어진다, 시술이 끝나고 나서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어쨌든 뭐 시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치료를 열심히 했고 잘 괴사될까지 열심히 치료했는데 막상 또 이제 수면 마취를 한 상태에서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 이제 환자분 이제 끝났어요, 이제 일어나십시오 막 이렇게 했는데 옮기려고 했더니 갑자기 다리가 안 들어진다, 뭐, 어, 다리가 저려서 아프다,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얘도 마찬가지예요. 얘는 수면 마취를 안 했으면은 대부분 얘도 시술 중에 다 관찰이 돼요. 어? 원장님 갑자기 막 다리가 쩌릿쩌릿해요. 뒤에가 막, 어? 땡겨요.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느낄 수 있는 증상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예방이 가능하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왜 힘들지만은 수면 마취를 안 하는 이유가 그런 것들 때문이죠. 두 번째 합병증이고요. 또 한 가지는 이제 이전에 수술을 여러 번 받았거나 자궁 선근증이 심하거나 그런 분들이 이제 유착이 생길 수가 있는데, 장들이 뭐 자궁에 들러붙어 있다든지 자궁 뒤쪽에 붙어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. 선근증이 심한 분들은. 치료를 너무 깊게 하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장이 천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장이 유착이 되어 있는 부위가 약해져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항상 치료를 할 때 있어서 치료 깊이라든지 그걸 갖다가 항상 유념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보통은 저희가 치료를 하고 나서 일주일이나 경우에 따라서는 좀 지방에 있으신 분들은 한 달 좀 있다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거든요. 그런 증상이 있는지. 아니면 뭐 지방에 있는 분들은 저희가 문제가 있으면 그때그때 미리 연락을 해서 뭐 소변, 대변 잘 보시는지 그런 걸 꼭 확인을 하거든요. 그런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, 중요한 건 아까 말했던 장의 위치라든지 우리가 초음파를 쏠 때 장이 끼어들지 않게 잘 준비를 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거를 정확히 하시면은 이런 합병증에 대한 위험성은 오히려 훨씬 낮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음, 논문상에서도 하이푸에 의한 합병증보다 일반 수술, 뭐 근종 제거술, 자궁 적출술 이런 걸 수술했을 때 합병증 그 발병 빈도는 오히려 더 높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저희는 진짜 의식이 있는 상태로 하기 때문에 마취라든지 더더군다나 이제 뭐 혈관을 뭐 이렇게 자른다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출혈이라든지, 그리고 감염 가능성도 실제로 수술보다는 훨씬 더 떨어지고 그런 방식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의사소통을 하면서 치료를 하게 되면 이러한 무서운 합병증, 여기 말해서 삼 대 메이저 합병증인데 이런 것들을 예방을 하면서 잘 치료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갖다가 꼭 확인을 하시고, 그리고 조금 오히려 통증이 있더라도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의-, 서로 주치의랑 환자분이랑 의사소통하면서 하면은 합병증에 대한 고민 없이 잘 치료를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하기 전에 꼭 확인을 하시고, 그리고 걱정 안 하셔도 충분히 안전하게 잘 치료를 받을 수 있다. 아시겠죠? 오히려 합병증 가능성은 더 떨어진다, 수술보다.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삼 대 합병증에 대한 얘기를 했고, 생각보다 훨씬 발병 가능성 적고 예방할 수 있는 합병증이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